네, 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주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시다는 것을 많이 느껴요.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마음 놓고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의 청지기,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시는 것을 항상 느끼는데요. 오늘 주시는 주님의 마음은요, 마태복음 24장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 46절, 47절입니다. 같이 나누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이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네, 그래요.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또 버전으로 본다면 이렇습니다. 주인이 집안을 맡기고 제때에 양식을 내주도록 맡긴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 누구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 주인이 명한 대로 일하고 있는 종은 복되다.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의 모든 소유를 맡길 것이다. 아멘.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누가 신실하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그에게 자기 집 하인들을 통솔하게 하고 제때에 양식을 내주라고 맡겼으면 그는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하고 있는 그 종은 복이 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주인은 자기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아멘. 또 이 말씀과 함께 같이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눕니다. 새로운 책인데요. 이분을 놓고 오래 기도했고요. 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박한수 목사님이십니다. 제자 광성교회 담임으로 섬기고 계시고요. 또 선봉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계신 분입니다. 책 제목은요, 전부를 걸어라 입니다. 전부를 드려야 전부를 얻는다 라는 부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헤드카피는 이렇습니다. 진짜를 발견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는가. 이 책을 보다 봤더니 복음에 대해서 새롭게 보게 되고 또 거듭남, 구원에 대해서도 보게 되고 우리가 무엇에 전부를 걸어야 되는가를 명확히 잡아주시는 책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읽을 글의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의 투자 원칙입니다. 인간은 알다시피 육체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가 중요한 것 같아도 우리 육체의 물질적 가치는 사실 별것 없습니다. 몸무게가 63kg인 사람의 육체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몸무게 63kg인 사람은 그 사람의 몸 안에 있는 지방으로 비누 7개, 인으로 성냥개비 2200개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또 마그네슘으로 설사약 한 봉지, 철 성분으로 못 1개, 탄소로 연필심 2000자루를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대략 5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인간이 그 정도의 가치밖에 없는 존재입니까? 예수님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신 것은 인간의 자연적, 육체적, 물질적 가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사회적 지위나 그 사람의 능력의 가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안에 깃든 영혼의 가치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값을 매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주 만물 천하보다 더 귀하기 때문입니다. 탈북하여 인간 이하의 속박을 받다가 죽은 사람의 영혼이나 아프리카에서 영양실조로 죽어가는 아이의 영혼도 예수님이 볼 때는 천하보다 귀합니다. 우주 만물 천하가 가치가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은 아주 작은 부분만 하더라도 그 가치가 수십억에 이른다고 하니 천하의 가치야 얼마나 크겠습니까? 상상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이 논리적으로 도저히 이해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관점으로 보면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컵의 가치가 큽니까? 컵을 만든 사람의 가치가 큽니까? 생각할 필요도 없이 컵을 만든 사람의 가치가 큽니다. 컵을 만든 사람만 있으면 컵은 수천 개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보다 만들어진 피조물의 가치가 더 크지 않다라는 것은 망고의 법칙입니다.
우주 만물과 온 천하를 창조하신 분 앞에서는 아무리 크고 넓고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신비한 우주와 만물일지라도 그것은 창조된 피조물일 뿐입니다. 우리 하나님, 즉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그분이 마음만 먹으면 이 우주 만물을 수천 번, 수억 번 사라지게 했다가 얼마든지 다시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예수님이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 영혼의 가치가 얼마나 소중하길래 예수님이 대신 죽어야만 했을까요? 성경에는 적어도 예수님이 두 명을 구원하셨다고 확실하게 못 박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만난 강도입니다. 또 한 사람은 삭개오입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셔서 분명히 구원이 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귀한 생명을 버려 단 한 명밖에 살릴 수 없다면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실까요? 죽으시죠. 그러면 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셔도 한 명도 살리지 못한다면 죽으실까요? 아닙니다. 한 명도 살리지 못하는데 왜 죽으십니까? 그러면 적어도 한 명 이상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다면 그렇게 해서 살려낸 한 영혼의 가치가 곧 예수님의 생명의 가치와 같고, 따라서 한 영혼의 가치는 우주보다 비싸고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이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은 자신의 영혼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한지 모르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슬퍼하는지 모릅니다. 아멘. 이 글을 보면서 이 말씀이 또한 생각이 나요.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인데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말은 요즘의 상황과는 좀 동떨어진 말씀이기도 하죠. 왜냐하면 요즘 세상은 효율성, 투자 대비 성과율, 그런 것을 굉장히 따지죠. 투자 대비 만족할 만한 성과가 없으면 바로 철수하고 없애버리고 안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얘기는 효율을 얻든지 못 얻든지, 투자 대비 그만큼의 성과를 못 얻을지라도 너희는 항상 힘써야 될 게 있다. 말씀을 전파하라는 것이다.
말씀을 전파한다라는 것은 가장 큰 목적은 구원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말씀을 전달해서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이고, 또 구원을 받았던 분들에게도 말씀을 통하여 구원을 계속 이루어가고 구원의 복음을 또 흘려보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에 많이 사라지는 게 있어요. 노방전도, 지하철 전도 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다들 얘기해요. 어찌 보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더 얘기를 해요. 왜 저렇게 길거리에서 큰 소리 치면서 얘기하면서 지나가는 사람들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지? 물론 그것도 굉장히 논리적으로 합당한 말이기도 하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전도지를 나눠주고 뿌린다라고 하잖아요. 오늘 이 가치로 본다면 만장 뿌려서 한 명이 온다면 <laughs> 천국에서 잔치가 벌어지는 거죠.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만장이 뭐 얼마나 대수입니까? 뿌려서 한 영혼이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그런 전도하는 분들, 우리가 정죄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모습 자체를 우리가 부정하지 않고 같이 응원해주고 중보해주고 주님 더 지혜롭게 아버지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끔 해달라고 우리가 중보했으면 좋겠고요. 오늘 보면서 그분이 생각이 나요. 오래간만에 그분의 그 영상을 보면서 며칠 전에 울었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누구냐면은 저희 그 책 중에 김우현 감독이라고 있습니다. 원래 예전에 인간극장, 예전에 한창 때 그때 PD였고, 이분이 또 그런 지극히 작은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으셨고 또 그런 영상들을 많이 찍으셨었죠. 그때 첫 번째 작품이었는데요. 그분이 우연히 지나가다가 그 지하철에서 우연하게 한 분을 뵀죠. 그분이 바로 맨발의 천사 최춘선 할아버지, 최춘선 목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책이 나온 게 20년 전이고 아마 그분을 쫓아다녔던 게 한 몇 년 더 되니까요. 한 25, 6년 전에 우연히 지하철에서 이상하게 행동 좀 하시고 맨발로 복음을 전하는 그 할아버지를 봤는데, 보통 사람들은 그냥 놓쳤을 텐데, 지나갔을 텐데, 김우현 감독님은 굉장히 그런 하나님 나라의 그 시각을 갖고 있어서 그분을 유심히 봤더니 말하는 게 굉장히 독특했었대요. 그래서 들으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았고 그분을 이제 영상을 찍었죠. 그분 했던 것 중에 저도 굉장히 마음에 지금까지 남아있는 명언들이 있습니다. 이분이 전도할 때 쓰셨던 역사상 가장 큰 자비의 초대. 아, 문장 저는 너무 좋아요. 예수 십자가 자비의 초대. 예수 천당, 날마다 청당, 영생왕사 성공하세요 라고 또 이제 사람들한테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만사 형통, 항상 추우시지 않으시냐, 괜찮으시냐 했더니 항상 거기에 대한 응답은 하나님의 은혜로 만사 형통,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절도 있으시고 단호하셨어요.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이 말도 너무 멋있었고요. 그 찾아온 김우현 감독한테 달걀을 주시면서 영양 보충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끼리 항상 영양 보충 뭐 이렇게 유행도 했었고요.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말은 사명은 각자 각자. 왜 이렇게 사십니까? 했을 때 사명은 각자 각자. 나는 이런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이 일을 한다라고. 그리고 그 영상이 이제 나왔고, 그분이 알고 봤더니 엄청난 지주의 아들이었고 땅 부자였는데 그 땅을 다 나눠주고 복음 전파했었던 그 이야기입니다. 야, 그분의 그 사명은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냥 매일매일 맨발로 추운 날에도 더운 날에도 항상 지하철에 가셔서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 당시에는 아마도 그 복음을 듣고 그 현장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믿었던 분이 아마도 없지 않았을까. 물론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모르지만 그랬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참 대단하시죠. 그때 그 지나가던 그것을 한 몇 년 동안 김우현 감독이 계속 살아가면서 지하철에서 볼 때마다 찍었던 영상이 이분이 돌아가시고 이제 2004년도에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팔복 1번으로 해서 책과 영상이 이제 나오게 되었죠. 그게 나왔을 때 뭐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냥 감동의 물결이었어요. 저도 그 영상을 처음 추천을 받아서 보는데 밥 먹다가 보면서 그냥 밥 숟갈을 놔버렸어요. 모르겠어요. 어느 포인트에서 감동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그게 성령의 기름 부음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나중에 얘기를 듣기로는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이 영상을 좋아하셨대요. 그냥 보시면서 엉엉 우셨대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냥 우셨대요. 각자의 그 사명을 가면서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기도 하지만 그 길을 가는, 묵묵하게 가는 그 최춘선 할아버지의 모습이 너무나도 보기가 좋았고, 거기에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 어렵게 사역하시는 분들의 위로가 되고 격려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때 이 책이 한 몇십만 부 나갔고요. 영상도 저작권이 우리 김우현 감독이 있었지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풀자 해서 프리로 하나님 나라에서 그때 유튜브에 막 인터넷에 막 풀기 시작을 해서 모든 교회에서 저작권에 신경 안 쓰고 상영할 수 있게끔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영상 이야기 처음 듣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희 여기 아래 더보기에 보면 댓글에다가 그것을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팔복 1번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한 30분 내외 되는 거니까는요. 여러분 한번 꼭 추천해 드릴게요. <laughs> 한번 꼭 보세요. 아마 옛날에 보셨던 분도 감동이 좀 많이 사라졌을 텐데 한번 보시면 또 은혜가 되실 거고요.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한번 같이 공동체에서 나눠보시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실 겁니다. 영혼에 대한 그 사랑, 하나님 사명에 대한 순종에 대한 그 메시지가 차고 넘칩니다. 그분도 그 한 영혼을 향해서 그렇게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최춘선 할아버지 생각할 때마다 오늘의 이 말씀, 마태복음 말씀이 생각이 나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였고 하나님의 칭찬받는 충성된 종이었다는 것을 오늘 우리 박한수 목사님을 통해서 또 말씀하시지만 한 영혼에 대한 가치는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 영혼에 대한 구령의 마음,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방법대로 삶의 전도를 통해서, 여러분의 나눔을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어떠한 방법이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제자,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청지기로 우리가 세워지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 주위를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한번 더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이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그 한 영혼이 얼마나 귀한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그 영혼 구원을 위한 우리의 행동들, 모습들을 말씀을 통해서 또 깨닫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충성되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종을 찾으시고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양식을 나눠준다고 하셨습니다. 그 양식을 나눠주고 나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누고 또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사역들을 받아서 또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그 주님의 사명을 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그 사명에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전혀 믿지 않는 분들을 위한 복음도 전달해야 되겠지만 교회 안에도 아직 복음을 잘 모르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을 잘 점검하고 그분들에게 온전하게 복음을 전달할 수 있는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